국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팀 뒤에 간다. 음흠.
아,
안녕하세요.
제가 힐러 할까요?
그렇게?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음, 다 들어오셨구만.
트레이서 한조 장인들이 분명하구만.
완벽한 인재를 뒀어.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그 아니면은 루시오가 나올라나? 바스티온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솔저 같은 거 가능하신가, 리퍼나? 네, 감사합니다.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
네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파라.
파라 이 층, 어, 솔저 꺼내기 잘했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트레이서 다운. 파라 다운.
이렇게 서부가 개척됐지.
메르시 다운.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나 붙었거든.
자리야 다운. 야, 리퍼 있어, 리퍼. 티, 티, 티.
또?
잠깐 멈추시지.
오케이. 트레이서 두 대. 빼는 중. 트레이서 다운.
공 오십 퍼센트?
내 화살 거 없잖아.
파라 떴어요, 파라.
아, 죽겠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
어, 많대? 안에 많아. 동굴 안에 많아, 일 층.
공 안 쓸게요, 그냥.
어, 어.
도착했으니까.
다시 달려볼.
메르시가 왜 뒤에 있지? 메르시 다운, 뒤에 리퍼.
리퍼
나이스.
아이고, 힐해드릴걸, 그냥.
어, 성공 안 맞았네.
미안하다.
하나 떴어요, 위에.
오케이.
응급처치 완료. 석양이 진다.
빼세요, 빼세요.
두 명 땄어.
장의사 좀 불러. 기다리시.
떠! 떠! 오케이.
따끔하지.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힐. 메르시. 메르시 어디지?
가는 중, 가는 중.
야, 윈스턴 나왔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말 고마워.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어, 컷, 컷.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어, 용해도 메르시 공법이 되나?
뭐야, 메르시가 저기 있는데 왜 죽어?
서두를 거 없잖아. 이거면 되겠.
왜 이렇게 하이퍼지지?
아, 뭐야.
영웅이여,
궁 쓸까요, 그냥?
어, 써줘. 응, 죽었어?
다시 달려볼.
쓸라, 쓸어간대, 윈스턴이.
세 명짜리, 와, 한조님이?
네.
잠깐 멈추시.
컷 볼게요. 한조님 뒤에 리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미안하다.
저 죽었어요, 솔저한테.
목표를 포착했다.
솔저 궁, 솔저 궁.
새 상등 기도.
아, 다치명상이야. 도와주고 싶다. 모여서 죽어요, 모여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총알이.
발할라를 향하여.
응급처치 완료.
꼼짝 말라.
궁극기 충전 중.
아, 그걸.
어디 보자. 궁극기 충전 중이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서두를 거 없잖아. 이렇게 서부가 개척됐지.
모여서 가자, 모여서.
새 사람이 된 기분.
뭐야? 야, 이걸 한조가?
아직, 아직 가지 말고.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우리 궁이 지금 자리야 궁하고 맥크리 궁이 있으니까.
내 눈으로 봐.
나, 야, 나 그냥 가자.
Go go, go go.
명 동시 처치.
영웅이여, 일어나.
아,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아, 나 죽었어.
어, 화물, 화물, 화물.
어디 보자.
화물, 화물.
남은 시간
잠깐 멈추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시간 좀
뒤에 리퍼 뒤에.
땄어, 땄어.
서두를 거 없잖아.
저 뺄게요. 공격 쓸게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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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궁 갚아.
남은 시간 삼십 초.
지금 시작이 지는 거야.
일 라운드.
오케이, 오케이.
전원 처치.
점수 삼 대 영.
후반에 좀 똥 쌌지만 그래도 이겼네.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라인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팔아볼 수 있을라나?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너무 앞으로 가신 거 아니에요?
삼, 이, 일.
리퍼님?
공격이 시작됩니다.
겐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빼세요, 빼세요. 힐러드릴게요.
우와. 팔맞음.
리퍼 뒤로 돌아왔다.
리퍼?
어, 리퍼 좀 봐주세요.
어디?
순간이동했어, 뒤로.
망령아. 너 죽었네?
아우, 확인이야. 파란 데 맞으니까 뻗어버리네.
빼빼빼빼. 와.
트레 말고 겐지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겐지 한조 상대방. 궁 팔십오 퍼센트.
나이스. 리퍼, 리퍼 좀. 아!
겐지 한조 다운이네.
저 공원. 근데 죽었어요.
뭐야, 피. 와, 죽을 뻔.
정면 좀 도와주세요. 애들 온다.
야, 겐지가 노, 노리, 아, 왜 샀지?
서두를 것.
바라.
아이고, 살리지 말걸 그랬나?
응.
영웅님, 일어나세요.
다시 달려볼까.
우리 트레이서 은근 잘하는데요?
화물로 해, 화물.
이렇게 서부가 개척됐지.
맥크리 나왔다.
석양이 가비요.
리퍼 궁 빠졌어요. 빼요, 빼요. 너무 앞으로 가셨는데?
야, 솔저 내가 딸 수 있었는데 봐준다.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일 분 남았어요. 아마 한 번에 올 거예요. 저 궁 아직 없어요, 그래도.
생각해보면
리퍼, 리퍼 일 층 뒤로 왔어요, 뒤로. 아이고, 트레 살리.
석양이 친다.
어, 돌아왔다, 한 명.
야, 솔저 뒤치.
솔저 뒤치, 솔저 뒤치.
리퍼님이 보고 있거든? 일 층 동굴로 들어감. 삼 층 정면으로. 도로.
아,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아, 죽었어.
공각 볼게요, 이제.
응.
십오 초 남았으니까 한 번에 올 거예요, 아마.
목표를 포착했다.
온다, 온다, 온다.
남은 시간 십 초.
아이고.
발할라를 향하여.
미안해.
두 명 동시 처치. 추가 시간.
어, 헤드 맞았어.
일 분, 아, 나 죽었다.
호이야!
석양이 친다.
어, 이겼네? 뭐지?
안 붙어, 쟤들.
응?
바본가? 개이득이지만.
최고의 플레이.
한조. 와.
탁월합니다.
아, 마지막 메르시 끄는 거는 진짜 소름 돋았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조금 줘.
그니까, 나도. 뭐야?